우리가 일상에서 만나게 되는 사람들 중에는 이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상치 못한 변수가 생기거나 마감이 코앞에 닥치더라도 상황을 척척 정리하며 어떻게 저렇게 센스 있게 문제를 해결하지? 감탄하게 만드는 사람들 말이죠. 심지어 그 과정을 심각하지 않게 센스 있는 유머를 섞으며 모두가 따라오게 합니다. 이쯤 되면 궁금하죠. 저 사람은 원래부터 타고난 걸까? 아니면 다른 이유가 있을까? 오늘 우리는 센스 있게 일 잘하는 사람들의 특별한 뇌구조에 대해 깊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하나, 뇌 속의 컨트롤 타워, 전두엽. 먼저 뇌과학 연구가 밝힌 첫 번째 비밀은 전두엽입니다. 전두엽은 뇌의 앞부분에 위치하며 계획을 세우고 판단하고 우선순위를 결정하고 위기 상황에서 대응 전략을 만드는 역할을 합니다. 예를 들어 발표 직전에 자료 일부가 날아가 버렸다고 가정해 봅시다. 대부분의 사람은 당황해서 머릿속이 하얘지겠죠. 그런데 전두엽이 활발히 작동하는 사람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지금 있는 자료를 중심으로 발표하고 날아간 자료는 말로 보완하자. 마무리에 Q&A 시간을 늘리면 된다. 즉, 빠른 판단과 유연한 전환이 가능한 겁니다. 하버드 대학교의 연구에 따르면 전두엽의 신경망이 촘촘하게 발달한 사람일수록 변수가 생겨도 업무 수행 능력에 큰 타격을 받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전두엽은 두뇌의 CEO라고 불리죠. 둘, 공감력과 소통의 비밀, 측두엽과 후두엽. 일 잘하는 사람들의 또 다른 강점은 사람을 다루는 능력, 즉 공감력과 소통 능력입니다. 이건 단순히 말을 잘한다의 차원이 아닙니다. 상대방의 감정과 의도를 재빨리 읽고 그에 맞춰 자기 행동과 말을 조절하는 것까지 포함됩니다. 측두엽은 상대방의 표정과 어조에서 정보를 읽어내고 후두엽은 시각적 단서를 분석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잘 발달된 사람은 눈빛만 봐도 대충 상황을 감지합니다. 회의 중 팀원이 말없이 고개를 숙였다면 혹시 부담되는 부분이 있어? 라고 살짝 다가가 묻는 거죠. 이게 쌓이면 자연스럽게 신뢰를 얻게 되고 팀워크는 더 강해집니다. 실제로 구글이 180여 개 이상의 팀을 분석한 결과 팀 성과를 가장 잘 예측하는 요소는 팀원 간의 심리적 안정감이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안정감을 만드는 핵심이 바로 공감력이었습니다. 셋, 위기 속의 침착함, 변연계와 전두엽. 세 번째 특징은 감정의 파도에 휩쓸리지 않는 힘입니다. 이건 변연계와 전두엽의 균형과 관련이 깊습니다. 변연계는 뇌에서 감정을 담당하는 영역인데 여기서 불안, 분노, 두려움 등의 감정이 발생합니다. 그런데 전두엽이 잘 발달하면 변연계의 감정을 필터링하며 상황에 맞게 조절할 수 있게 됩니다.
예를 들어 클라이언트가 격앙된 목소리로 불만을 표현할 때 일반적으로는 감정이 동조되어 방어적으로 대응하거나 목소리가 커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감정이 잘 조절되는 사람은 속으로는 놀라거나 기분이 상해도 겉으로는 평정심을 유지하며 네, 말씀 충분히 이해합니다. 제 쪽에서 더 나은 해결안을 바로 준비하겠습니다. 이처럼 상황을 부드럽게 전환시킵니다. 넷, 시야 확장과 유연한 사고, 뇌 연결망. 네 번째 비밀은 시야 확장과 창의적 문제 해결 능력입니다. 센스 있고 일 잘하는 사람들은 한 문제를 다양한 각도에서 보는 습관이 있습니다. 이는 뇌 속의 여러 네트워크가 서로 활발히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한 번도 안 해본 방식을 두려워하지 않고 기존 방법과 새로운 아이디어를 결합합니다. 실리콘밸리의 혁신 기업들은 이런 유연성을 키우기 위해 아예 다른 부서끼리 주기적으로 자리를 바꿔 근무하게 합니다. 서로 다른 관점이 부딪히면서 뇌의 연결망이 자극되고 새로운 해결책이 나오기 때문입니다. 다섯, 타고나지 못해도 훈련 가능하다. 여기서 중요한 결론을 말씀드릴게요. 이 모든 능력은 타고난 것일 수도 있지만 후천적으로 충분히 훈련 가능한 영역이라는 겁니다. 뇌는 가소성을 가지고 있어서 꾸준한 훈련과 경험을 통해 구조와 기능이 바뀝니다. 여섯, 센스 있고 일 잘하는 뇌 만들기 4단계. 1단계, 새로운 도전. 매주 한 번은 익숙하지 않은 분야나 업무를 시도하세요. 뇌가 새로운 회로를 개척합니다. 2단계, 다각도 관점 훈련. 한 문제를 최소 3가지 다른 방법으로 해결해보는 연습을 하세요. 3단계, 감정 조절 루틴, 명상, 저널링, 심호흡을 습관화하면 전두엽과 변연계의 균형이 잡힙니다. 4단계, 사람과의 연결, 다양한 사람과 소통하며 공감 회로를 자극하세요. 결국 센스 있고 일 잘하는 사람들의 뇌는 마치 고성능 오케스트라와 같습니다. 전두엽이 지휘자라면 측두엽과 후두엽은 섬세한 현악기, 변연계는 리듬을 만드는 타악기, 그리고 뇌 연결망은 모든 악기를 조화시키는 숨은 악보이죠. 이 오케스트라는 처음부터 완벽하게 갖춰진 상태로 주어진 것이 아니라 매일의 경험, 선택, 사고방식, 그리고 사람과의 교류 속에서 점점 더 정교하게 조율됩니다. 오늘부터라도 단 1%씩 꾸준히 뇌를 훈련하신다면 당신도 머지않아 센스 있게 일 잘하는 뇌로 일명 일잘러 소리를 듣게 되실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식욕, 성욕, 수면욕 3대 욕구의 크기가 사람마다 다른 이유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야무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빠르게 만나보아요.